在那个几年当中，
그 기간 동안에 한 일꾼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听 到一个长工，啊，佛光山工程很多，一年到都没休息，不 断的建，
불광사는 공사가 많았습니다. 일 년 내내 쉬는 날이 없이 끊임없이 건축을 했습니다.
啊，觉得工人在那边就是
그래서 인부들이 그곳에 머물면서 불광산에서 오랜 시간을 봉사했습니다.
也是常 年在佛光山服
저녁 시간에는 내가 학생들 몇 사람과 불교 공부를 했습니다.
务。晚上，我带着几个学生在讨论，这工人走 到这边来，
일꾼 한 사람이 우리 공부하는 데 와서 합류를 했습니다.
告诉我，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작년에 바로 일 년 전에 이웃에 한 노보살님이 계셨는데 염불해서 선체로 왕생했다고 했습니다.
他说前去年一 年前，他的一个邻居念佛，
바로 일 년 전 일입니다.
一年前，
진짜입니다. 전혀 거짓이 아닙니다.
真的，一点 不假。
우리는 그날 그가 해주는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我们那天就听他讲，非常 有
아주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 노보살님은 마음이 아주 좋고 자비로운 분이셨습니다.
啊，这个老太太心地非常好，非常慈，
불법에 대해서는 잘 몰랐습니다.
对佛法也
어쨌든 신들만 보면 다 보살이라고 모셨습니다.
啊，反正是见到神都当作菩萨拜，土地也是菩萨，城隍也是菩萨，啊，民间的是拜的这些呃什么王爷公什么，他通通都是菩萨。
토지신도 보살이라 하고 성황당 토속신도 보살이라 했습니다. 민간신앙에서 모시는 조상신들도 그녀는 다 보살이라고 했습니다.
三年前他娶了个媳妇，媳妇学
삼 년 전에 그녀가 며느리를 들였습니다.
啊，懂得佛法，就劝他 老人家啊，专念阿弥陀佛，专拜西方三圣，其他那些神通通都请走， 菩萨都请走。
며느리는 불자여서 불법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노보살님께 오롯이 아미타불 염불만 하라고 권했습니다. 오롯이 서방 삼성만 모시라고 해서 하고 기타 다른 신들은 전부 내보내고 보살들도 다 내보내라고 권했습니다.
这个婆婆很难得，哎，接受媳妇的这个劝告，就真真干，哪个地方也不去了。
이 시어머니는 아주 난득하게도 며느리의 권유를 받아들여서 정말로 그렇게 했습니다.
他平常庙会都参加，他不去，就在家里念佛，家里设了个三
평상시에 참석하던 사원의 법회도 다 안 가고 집에서 염불을 했습니다.
啊，走的这一天
집에다가 불단을 모셔놓고 삼 년 동안 염불을 하고 왕생하던 날 저녁에,
是晚上吃晚饭的时候，
그날 저녁에 저녁 식사를 할 때에 그 아들과 며느리에게 분부를 했습니다.
他吩咐儿子媳妇，儿媳妇非常孝
아들 며느리가 아주 효자였습니다.
顺，你们先吃饭，媳妇走。
그녀는 내가 목욕 좀 할 테니 너희들은 먼저 식사를 하라고 했습니다.
其实家里人都等他，等了很久都没出来，
사실 식구들이 전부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한참을 기다렸는데도 나오지 않아서
就去方浴室看看，真的洗过
욕실에 가서 보니 정말로 목욕을 했습니다.
啊，叫也没人答应。
불러도 대답이 없어서 법당에 가보니 노보살님이 해청을 아주 단정히 차려입고
走到佛堂，哎，他老 人家穿着海青，整整齐齐，站，手上拿着念珠，站在佛面前，叫他也 不答应。
손에는 염주를 들고 불단 앞에 서서 불러도 대답이 없어서 자세히 보니 이미 가셨습니다.
仔细一 看，啊，他往生。
그녀가 왕생을 한 것입니다.
啊，这邻居都来看，
이웃 사람들이 전부 와서 보았습니다.
站着走的，
선체로 왕생을 하였습니다.
啊，大概我们想的是不告诉家人，告 诉家人恐 怕家人呢要障碍
우리가 생각하기를 아마도 가족들에게는 말하지 않은 것이 가족들에게 말을 하면 가족들이 장애를 할까봐 그랬을 것입니다.
的，啊，他就没有那么自在了，真的是自在相，
그녀가 그렇게 자유자재했습니다.
亲眼看见的，不是假的。
정말로 자유자재하고 가볍게 갔습니다. 직접 본 것입니다.
那长工给我们上了一课，
거짓이 아닙니다. 그 일꾼이 우리에게 한 시간 동안을 이야기해 줬습니다.
啊，这亲眼看到，
이것은 직접 친견한 이야기입니다.
啊，那我们听说，我到香港来讲经的时候， 听到谭旭法 师的夫妻开示
내가 홍콩에 와서 경전을 강의할 때에 우리가 들었습니다. 다모 큰 스님께서 불칠법회에서 법문하신 테이프를 들었습니다.
这个录音带，我听到了，啊，他老人家讲的很，
내가 들었는데 노스님께서 아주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啊，以后我们在这个他的
이후에 내가 그분의 영진회원록이라는 회고록에서
这个这个影城回忆录，啊，就是他老人家的传记，他口述
그 바로 노스님의 전기입니다.
他的学生大光 法师记录，啊，大光我们也非常熟悉，
그분이 구술한 것을 제자인 대광법사가 기록을 했습니다. 대광스님은 우리도 아주 잘 아는 사람입니다.
往生大概有十年，
왕생한 지 아마 한 십 년은 됐을 겁니다.
啊，三十年前我们在香港常常
삼십 년 전에 우리가 홍콩에서 자주 함께 있었습니다.
啊，文笔非常好，影 城回忆录他写。
글을 아주 잘 썼습니다. 영진회원록은 그가 쓴 것입니다.
那么这是真实的事
이것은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啊。那最近
최근인데 아마도 삼 년 전에
大概三年前吧，深圳有个黄忠昌女士，
심천의 황중창, 중창 거사가 있었는데 서른 몇 살인데 나에게 경전 강의를 들었습니다.
三十几岁，啊，听我讲经，听说
자고 이래로 진정으로 염불을 하면 대부분 삼 년이라고 들었습니다.
自古以来，真正念佛，大概 三年
공부가 바로 성취되고 바로 왕생을 합니다.
功夫 就成就了，啊，就像 往生。
과거에 몇몇 스님들이 내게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过去曾经有些法师问，他们看到这东西，这是不是他们刚刚好这个三年，他的寿命就到了？
그들이 보니 광경이 이 삼 년이 마침 그의 수명이 다 된 것은 아니냐고 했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我想这个讲不
우연히 한두 사람 그럴 수는 있습니다.
通，偶尔一两个可以，那么多的人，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
这在逻辑上讲不出来的，
왜 왕생할 수 있는가 하면 공부가 성취된 것입니다.
不合逻辑。那为什么往生呢？
공부가 성취되기만 하면 언제든지 다 갈 수가 있습니다.
他功夫成片，只要功夫成片，你随时都可以，你 想走就走，想留 也可
가고 싶으면 가고 남고 싶으면 또 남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세간에 남아있는 것은 임무가 있고 사명이 있어서입니다.
以。啊，留在这个世间， 那是有任务、有使命，做给别人看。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啊，如果对这个 世间没这个缘分，他 就走。
만약 이 세간에 이러한 인연이 없으면 그는 바로 갑니다.
啊，王中昌居士在深 圳闭关，
왕중창, 중창 거사가 심천에서 폐관 수행을 했습니다. 삼 년 동안 해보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他三年，他想试试看，古人 三年能成就，看看我三年是不是真。
옛날 사람들이 삼 년 만에 성취할 수 있었다는데 자신도 정말로 삼 년 만에 성취할 수 있는지를 보려고 했습니다.
两年十个月，还差两个月，
이 년 십 개월이 되어서 아직 두 달이 남아 있었습니다.
他预知时知走，
그는 때가 된 것을 미리 알고 정말로 갔습니다.
啊，没有生病，
병이 나지도 않았습니다. 화장을 했는데 사리도 나왔습니다.
啊，火化的时候留的有舍利，这舍利现在供在这里 做了个塔，小 塔，
수습한 사리를 작은 탑을 세워서 현재 그곳에 봉안했습니다.
给我们做个样子，真的不是假
우리에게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정말이고 거짓이 아닙니다.
的，啊，真心切愿，
정말로 믿고 간절히 발원을 하면 성취하지 못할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没有一个不成就啊。